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언약, 묵시, 그 구속사는 이미 완성되어 있던 거예요. 그래서 영원히 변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언약, 묵시가 우리의 시간과 역사, 현실 속으로 그냥 흘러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역사 속에서 하나씩 펼쳐지는 것이지 우리의 역사와 시간과 사건들이 쌓여서 그 역사를 이루어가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시간 역사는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과거에서 미래로 흘러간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역사는요, 완성된 미래가 우리 안으로 흘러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밤하늘에 빛나는 저 북극성의 빛, 그 빛이 언제적 빛인 줄 아십니까? 434년 전에 떠난 빛입니다. 지금 우리가 현실로 보고 있지만은 그 빛의 진짜 현실은 450여 년 전이라니까요. 창세전에 이미 완성된 하나님의 그 말씀, 그 언약, 그 구속사, 진짜 현실이 이 땅의 시간 속에서 우리의 역사 속에 쏟아져 들어오면서 하나씩 펼쳐지고 있는 것뿐입니다. 따라서 성도에게 주어진 현실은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일상이 아니라 이미 완료된 하나님의 나라인 거예요. 지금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실상은 그래서 이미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구원이 확실하다고 하는 거예요.